그는 마운드에 오르면 공기부터 달라졌다. 타자는 몸을 먼저 굳혔다. 로저 클레멘스의 공은 빠르고 날카로웠다. 위에서 떨어졌고 끝에서 살아났다. 그는 지배했다. 삼진으로, 속도로, 위압으로. 전성기는 길었고 성취는 분명했다. 사이영상은 그의 이름을 반복해서 불렀다. 그러나 그의 이름에는 언제나 소음이 있었다. 의심, 논쟁, 그리고 끝나지 않는 질문. 그는 강하게 부정했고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다. 침묵 대신 대응을 택했다. 그래서 그는 더 많은 말을 남겼고 더 많은 해석을 낳았다. 로저 클레멘스는 완벽한 전설도 지워진 이름도 아니다. 그는 성과와 논쟁이 같은 크기로 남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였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기록과 함께 질문으로도 기억된다.